네, 이십칠 회 전국 강사 공모전에서 태솔쌤이 금상을 수상했는데 먼저 축하드립니다. 음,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래 더끌림 미술학원 주말반 기초소양을 지도하고 있는 복태솔 선생님입니다.
네, 어, 이십오 학년도 국민대 기출문제를 주제로 연구작을 진행하셨는데 이 문제를 처음 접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저는 이 인용문을 읽자마자 시간의 흐름을 주제로 좀 풀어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출제되던 문제와는 달리 좀 난이도가 쉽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시간의 흐름을 물성 변화로 활용할 수 있는 물체가 제시되었고, 그거를 바라보는 주체가 제시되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풀어나가게 되었습니다.
강사 공모전 평가장에서 보면 더끌림 선생님들이 정말 다양하고 완성도 높은 그림이 많아서 깜짝 놀랄 정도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태솔 선생님이 금상을 수상하게 된 어떤 이유가 있다면?
구성을 준비할 때 이 시점을 바라보는 대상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그걸 표현하는 데 있어서 표현할 수 있는 재료가 한정적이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임팩트 있게 전달하느냐에 좀 초점을 뒀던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의 테마를 빛의 확산으로 먼저 잡았는데요. 빛의 확산이라는 것은 물론 밝음과 어둠으로도 표현을 할 수 있지만, 빛은 파장이 다른 색깔, 다른 색상에 비해서 아주 넓게 표현될 수 있고, 그리고 하늘에서 내려쬐는 자연광 같은 경우에는 인공광과 달리 파장이 아주 넓기 때문에 어둠과 밝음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색상을 좀 활용해서 그 깊은 채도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좀 애썼던 기억이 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국민대 유형 기초소양 파트 부분의 대학을 준비하는 이런 친구들에게 힘이 되는 조언 한마디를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국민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소재를 읽어내는 눈과 그리고 그걸 표현하는 형태감, 그리고 드로잉 능력, 문제 요지를 파악해서 풀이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사물을 조금 보고 관찰하고 그걸 이해하고 본인의 것으로 습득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떤 기교나 센스보다도 기본기를 다지는 데 힘이 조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입시를 치르시는 모든 수험생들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제가 많이 응원할 테니까 열심히 힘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